제십일 기 광주매일신문 창조클럽 아카데미 제이 강이 지난 사월 구일 서구 홀리데이인 광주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원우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강의에서 권대중 서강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는 경제 동향과 부동산 시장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했습니다. 권 교수는 세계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올해 일, 이월 국내 무역수지가 흑자를 기록했다며 수출 시장이 확대되고 있지만 경제 상황이 좋아진 영향보다는 수입이 크게 줄어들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권 교수는 부동산 시장은 금리와 밀접하다며 미 연방 준비제도가 올해 세 차례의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됐는데 실제로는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국내 금리 또한 동결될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했습니다. 권 교수는 광주는 당분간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아파트를 매매할 경우 대단지 중심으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전망했습니다.
이쪽이 열 개 나라거든요. 이쪽 우리가.